안녕하세요. 저는 극승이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는 로그 유저예요. 이 동영상 왜 만들었냐면 로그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있죠. 입문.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 콤보하는 걸 알려드리려고 만들었어요. 시작할게요. 거의 콤보는 거의 한 반이 Shiny Cut으로 시작되거든요. Shiny Cut, Dual Pierce, Chainsaw, 점프 Rising Cut, 점프 평타 평타 Rising Cut, 점프 평타 평타 Rising Cut. 이때 수리검도 섞어주면 딜 넣기 좋아요. 이제 Chainsaw, Dual Pierce 마무리. 방금 콤보가 좀 익숙해지셨으면 다음에는 Sonic Assault랑 Lightning Arrow를 이용한 극딜 콤보를 보여드릴게요. 시작할게요. Shiny Cut, Dual Pierce, Chainsaw, Rising Cut. 이땐 다 똑같아요, 콤보는. 날다람쥐, 라이징, Rising Cut, Rising Cut. 일단 Sonic Assault, Breaking Rush, Rising Cut, Lightning Arrow까지. 다음은 로그의 국민 콤보라 불리는 Sonic Assault와 Excel Strike의 극딜 콤보 보여드릴게요. 갈게요. Dual Pierce, 날다람쥐, Rising Cut, 평타, 평타, Rising Cut, 수리검 평타, Rising Cut, 마지막에 Chainsaw, Sonic Assault, Breaking Rush, 엑셀. 어, standing 콤보 보여드릴게요. Standing 콤보 다들 아시죠? 일어서 있는 상대를 때려가지고 공중으로 이어서 콤보하는 거. 그럼 일단은 standing 없이 하는 콤보부터 해볼게요. Rising Cut, Chainsaw, 평타, 평타, Rising Cut, 평타, Rising Cut, 날다람쥐, Rising Cut. 마지막은 무조건 Chainsaw, Chainsaw, Sonic Assault, Breaking Rush, 엑셀. 딱 B까지 가죠, 딜이. 다음에 standing 콤보 해서 해볼게요, 극딜을. 네. 수리검, 날다람쥐, Rising Cut, 마지막엔 Chainsaw, Chainsaw. 이번엔 여기까지 가죠. Standing 했으니까. Standing 없이는 여기까지 가는데 standing으로 때린 만큼 이게 딜이 더 들어가요. 그러니까 딜을 좀 많이 넣고 싶다. 그럴 때는 standing 딜을 넣고 공중 콤보로 이어가는 걸 추천해요. 근데 너무 무리하면은 이게 이렇게 넘어지거든요, 상대가. 그리고 좀 어느 정도 조금만, 조금이라기보다는 적당히 적당히 넣고 공중으로 올려주는 걸 추천해요. 스탠딩 콤보 다들 처음엔 진짜 어렵다고 생각해요. 아, 저도 처음에 스탠딩 못했어요. 일 년 동안. 근데 하다 보면은 이게 익숙해져요. 저도 처음부터 잘한 건 아니잖아, 스탠딩 콤보를. 타이밍은 딱딱딱이에요. 딱딱딱. 국민 콤보가, 국민 스탠딩이 딱딱딱 수리검, 딱딱딱 더블 피어스, 딱딱딱 수리검, 더블 피어스 chainsaw예요. 수리검, 더블 피어스, chainsaw 해볼게요. 수리검, 더블 피어스, chainsaw. 이게 제일 쉬운 스탠딩 콤보예요. 근데 더블 피어스가 쿨 타임이다. 아, 이거 빼고 해볼게요. 쿨 타임이다. 그러면 이것만 넣으면 뭔가 허전하잖아. 데미지가 약하잖아. 그럴 때 브레이킹 러쉬, 이렇게 딱딱딱 브레이킹 러쉬. 이건 좀 어려운 건데 어... 브레이킹 러쉬를 캔슬해서 또 평타를 쓸 수 있거든요. 이렇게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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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킹 러쉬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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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딜을 조금이라도 더 넣을 수 있죠. 근데 이거는 바로 할 필요 없고 기본 스탠딩이 익숙해진다면 하시는 걸 추천해요. 이게 제일 로그가 딜 넣기가 엄청 쉬운 직업이에요. 알고 보면. 네. 딱딱딱 평타 딱딱딱 딱딱딱 스킬. 어떤 거든 간에 딱딱딱 스킬 볼게요. 딱딱딱 chainsaw 딱딱딱 수리검 딱 더블 피어스. 아, 너무 좋네. 딱딱딱 허리케인. 뭐든지 다 삼 타 삼 타예요. 삼 타 수리검, 삼 타 더블 피어스, 삼 타 샤이닝 컷, 삼 타 허리케인. 이 위에 건 안 돼요. 다 넘어지는 스킬이라서. 예. 기회 잡는 거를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일단 도약을 키고 상대방 머리 위에 안 올라간 위치까지 가요. 일단 갈게요. 간 다음에 평타 허리케인 히트 엔드. 이런 식으로 기회를 잡아요, 제가. 이러면 상대방이 이면 뒤집기나 리벤지 같은 회피 스킬을 쓰기 좀 애매모호해져요. 그래서 이 방법도 제가 많이 쓰는 거예요. 네. 다음은 생 소닉이라고 하죠. 쇼부. 보통 쇼부라고 하는데 보세요. 이렇게 주위를 맴돌다가 Sonic Assault. 이렇게 Sonic Assault 판정이 좋아서 기회 잡기도 진짜 좋아요. 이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네. 근데 제일 많이 쓰는 건 샤이닝 컷이죠. 이런 식으로.
네, 이게 S축 범위가 엄청 넓어가지고 기회 잡기 진짜 좋아요. 네, 어, 이렇게 몇 가지 로그 콤보를 알려드렸는데요. 제가 좀 말이 좀 서툴긴 한데 그 점은 좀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 제가 로그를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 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알려드릴 수는 있어요. 네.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프레이 서버 극승이란 닉네임으로 긴말 주시면 알려드릴 수 있어요. 음, 그럼 제 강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